시작! 자, 노란 선이 안으로 쑥 들어가게끔, 네, 올리고 틸트 바로 꺾고, 그 다음에 뒷바퀴 보면서 후진을 라인에 붙이고요. 자, 출발하기 전에 리프트 내리고, 자, 전진기어 놓고 갑니다. 자, 빨리 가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자, 쭉 갑니다. 자, 앞바퀴 중심이었죠. 앞바퀴 중심에서 회전하고, 오케이. 또 앞바퀴 중심에서 회전하고, 오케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똑바로 일치가 되게끔 포개 놓습니다. 네, 틸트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사뿐히 내려놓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후진기어 놓고, 어, 쓸리지 않도록 갑니다. 그 다음에 정지선, 정지선에 와서, 자, 팔레트, 어, 지, 포크 지면 터치합니다. 이때 틸트도 써주고, 예. 그 다음에 틸트 올리고, 높이 올리고, 자, 빨, 빨리 가서 포크 팔레트 삽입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올리자마자 틸트 바로 쓰고, 그렇죠. 자, 뒷바퀴 전진, 자, 후진, 자, 후진하려고 하는 방향으로 앞바퀴 중심을 봅니다. 자, 앞바퀴 중심하고 모퉁이 부분하고 일치가 됐을 때, 자, 뒷바퀴 회전하고, 자, 회전한다면 저쪽 시선을 봅니다. 회전하려고 하는 방향으로, 자, 앞바퀴 중심입니다. 앞바퀴. 그렇죠. 너무 지나치면 뒷바퀴가 답니다. 오케이. 또 회전하려는 방향으로 보고, 자, 그렇죠. 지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앞바퀴 중심입니다. 앞바퀴. 자, 앞바퀴. 오케이. 자, 일직선 만들어야겠죠. 자, 자, 뒷바퀴가 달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정면으로 보고, 자, 올리면서 천천히, 그렇죠. 자, 중심에 정확히 맞추고 틸트 쓰고 사뿐하게 내립니다. 예. 그 다음에 뒷바퀴 보고, 그 다음에 포크 빼고 포크 내리고 이십에서 삼 센티미터. 자, 빨리 출발해서 아웃으로 나갑니다. 띡! 여기까지 시간을 재겠습니다. 몇 초요? 삼 분 십 초입니다. 오케이. 양호합니다. 얼굴 한번 찍어줘야지.
아, 예.
V자. 오케이.